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신촌 시사중국어학원 합격공장 HSK 5급을 맡고 있는 최종헌 강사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볼 내용은요, 5급 독해 1부분 빈출어휘, 그렇죠? 오늘도 5가지를 한번 볼 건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5가지 단어가 있네요. 자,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뜻 써보시고 병음 써보시고 그 다음에 이 단어를 가지고 어떤 이야기를 할 건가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자, 잠깐 동영상을 멈추시고 한번 쭉 써보세요. 자, 하셨다라고 치고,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享受, 그죠? 享受 누리다, 향유하다. 毛病 고장, 결점, 문제. 承受 받아들이다, 견디다. 그렇죠? 자, 그 다음 体验 체험하다. 그 다음 角度 각도, 관점. 그렇죠? 자, 이렇게 되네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 享受 누리다, 향유하다. 자, 얘도 우리 참 자주 보는 단어죠. 그렇죠? 자, 享受 같은 경우에 뭐 짝꿍 단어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좀 잘 나오는 것들이, 그렇죠? 生活,享受生活, 뭐 예를 들어서 享受自由自在的生活, 자유로운 생활을 누리다, 그렇죠? 만끽하다, 이렇게 얘기할 때 쓰죠. 자, 그런데 시험 문제에 이 享受가 나왔을 때 어떤 애들이랑 또 붙어서 잘 나오느냐? 美食, 午餐 이런 먹을 것들이랑도 잘 나와요. 그래서 이때는 享受가 어떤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냐면 뭐 한 끼 제대로 잘 먹다, 푸짐하게 맛있게 잘 먹다, 이런 뉘앙스를 갖습니다. 그래서 요것들이 붙어 있을 때, 그죠? 맛있게 먹다라는 뜻이 된다라는 거. 실제로 午餐 같은 경우는 시험 문제에도 한번 나왔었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단어를 가지고 우리가 문장을 한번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새 핸드폰은 지금 구매하시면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가요? 안 어려워요. 이거 다 우리 배웠던 단어들입니다. 다시, 이 새 핸드폰은 지금 구매하시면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만들어 보셨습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这款新手机现在购买可以享受优惠. 자, 가전제품 같은 요런 뭐 어떤 그 핸드폰이라든지, 그죠? 요런 애들은 이款 또 양사로 잘 쓰죠. 그죠? 자, 스타일 같은 거를 뜻할 때도 이款을 써요. 그죠? 자, 이 새 핸드폰은 现在购买 구매하다. 그죠? 购买 이것도 이제 우리 5급에서는 되게 잘 나오는 단어니까 외워두셔야죠. 可以享受优惠,享受优惠.
优惠는 뭐예요? 혜택. 그죠? 혜택을 누리다. 可以享受优惠. 그죠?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 볼까요? 그 다음 단어 毛病.毛病은 뭐 고장, 결점, 문제, 그 다음에 뭐 나쁜 버릇 여러 가지 그 뜻으로 쓰이죠. 그죠? 근데 이제 시험에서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거예요. 出毛病. 그죠? 出毛病 같은 경우에 만약에 기계나 이런 쪽에 갖다 대면 고장이 나다고, 그죠? 고장이 나다고. 그 다음에 사람한테 만약에 심장이나 이런 사람 신체 기관에다 갖다 대면 어떤 심장에 문제가 생기다. 그죠? 그러니까 어디가 되게 아프다. 이런 의미로 쓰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요번에도 한번 해볼까요? 화를 낼 때 우리 신체는 가장 쉽게 문제가 생깁니다. 그죠? 화를 낼 때 우리의 신체는 가장 쉽게 문제가 생깁니다. 가장 쉽게. 요거 어떻게 해야 될지 자, 보겠습니다. 生气时 화를 낼 때 我们的身体 우리의 신체는 가장 쉽게 最易 아마 여기 容易 생각하신 분 계실 텐데요. 容易도 맞습니다. 근데 이 容易 같은 경우에 한 글자로 만약에 줄인다. 그죠? 容易. 자, 얘를 우리가 한 글자로 줄여요 하면은 容을 쓰는 게 아니고 易를 써요. 그죠? 易를 씁니다. 容은 뭐 상관없죠. 그래도 할게요. 容은 한 글자만 얘만 딱 쓰잖아요. 그럼 뭐 용서하다 뭐 그런 쪽으로 잘 써요. 그래서 봐주다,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근데 아마 우리 레벨에서는 잘 안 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됐어요. 화를 낼 때 우리의 신체는 가장 쉽게 문제가 생긴다. 자, 됐습니다. 세 번째 단어 보겠습니다. 承受. 자, 承受는 받아들이다, 견디다. 그죠? 자, 얘는 뭐 우리 레벨에서 딱 하나 기억하시면 돼요. 뭐죠? 压力. 그죠? 承受压力. 스트레스를 견디다, 스트레스를 받아들이다, 뭐 스트레스를 감당하다 다 됩니다. 자, 承受压力 요거 꼭 외워두세요. 자, 그러면 요번에도 중작을 한번 해보죠. 나는 견뎠어요. 나는 감당했어요. 뭐를? 이 나이에 받아들이면, 감당하면 안 되는 스트레스를. 그죠? 아, 한국말도 어렵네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나는 견뎠다. 뭐를? 이 나이에 받아들이면, 감당하면 안 되는 스트레스를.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조금 어렵죠. 제가 그래서 일부러 이번에는 그 중국어식으로, 한국어를 중국어식으로 했습니다. 지금 제가 했던 한국어 말대로 그대로 만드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네요. 我承受了. 자, 나는 견뎌냈어요. 견뎠어요. 뭐를? 这个年龄, 이 나이에 不该承受, 받아들이면 안 되는, 그죠? 감당하면 안 되는 스트레스를, 그죠? 아, 이 친구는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았나 보네요. 그죠? 자, 다시 해보죠. 我承受了这个年龄不该承受的压力. 자, 됐습니다. 자, 네 번째 단어. 体验, 체험하다. 아, 이 体验은 그냥 아시죠, 여러분? 이미 제가 말을 안 해도. 그죠? 자, 뭐죠? 그쵸? 生活,体验生活. 그쵸? 体验生活. 그쵸? 생활을 체험하다. 体验当地人的生活. 현지인의 생활을 체험하다. 요게 우리 저기 기출 듣기였나요? 한번 나왔었죠. 그쵸? 体验生活 짝꿍 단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자, 요번에는 生活 말고 다른 걸 써가지고 한번, 그쵸? 다른 걸 써서 한번 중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나는 우리 남편이 아이를 낳는 고통을 체험하게 하고 싶다. 여기 아이를 가지셨던, 그죠? 이 엄마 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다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나는 우리 남편이 아이를 낳는 고통을 체험하게 하고 싶다. 자, 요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요렇게 됩니다. 자, 주의하실 거. 우리 남편이 아이를 낳는 고통을 체험하게 하고 싶다. 뭐뭐 하게 하고, 그 뉘앙스가 바로 이 사역동사 让이 가져갑니다. 아시겠죠? 자, 我想让我老公体验一下生孩子的痛苦。我想让我老公体验一下生孩子的痛苦。 나는 뭐뭐 하고 싶대요. 뭐 하고 싶어요? 우리 남편으로 하여금 体验一下 체험을 좀 하게 하고 싶대. 자, 어떤 거? 生孩子的痛苦. 그죠? 아이를 낳는 고통. 그죠? 자, 중작하실 때 요거 一下 안 쓰신 분들, 그죠? 제가 지금 한국어로 一下를 좀 한번 뭐뭐 해보다 이런 뜻인 걸 얘기를 안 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한국어는 항상 이렇게 뭘 얘기할 때 뭐 一下, 중국어로는 一下로 번역이 되는 표현이라도, 그죠? 一下를 안 쓰고 그냥 쓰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냥 뭐뭐 좀 하게 하다, 그죠? 뭐뭐 하게 하다, 이렇게 체험하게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끝내도 중국어로는 一下를 붙여서 얘기해 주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하다라는 거. 그렇죠? 자, 이 한국어적으로 뉘앙스로 생각했을 때 뭐뭘 좀 한번 뭐뭐 좀 해보게 하다. 그죠? 뭐뭐 한번 좀 해보다. 이런 그 뉘앙스가 들어가는 말이면 이렇게 一下를 우리나라 말에 안 써도, 그죠? 붙여서 중국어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마지막 단어네요. 角度,角度, 각도. 그죠? 자, 角度는 각도인데 요게 우리 레벨에서는 관점으로도 잘 나옵니다. 자, 해석이. 그리고 얘는 从 뭐뭐뭐뭐 的角度看,角度说，换个角度看,换个角度说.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로 나와요. 아시겠죠? 角度가 독해나 듣기에서 나왔다 라고 하면 우리 레벨에선 항상 이 두 개 중에 하나로 나오니까, 그죠? 위에도 일부분, 독해 일부분에서요. 여기 이렇게 빈칸 쳐놓고 여기 뭐 들어가게요 하고 물어보는 문제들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죠? 그랬을 때 항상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그냥 角度 넣고 끝. 그죠? 자, 됐어요. 그러면 얘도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것은, 이는 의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죠? 의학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뭐 말하자면, 그죠? 틀린 것입니다. 잘못된 겁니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됩니다. 자, 这从医学的角度来说，却是错误的。 자, 이 却. 자, 이 却는 오히려, 도리어죠? 그죠? 자, 그런데 제가 이걸 아까 한국어로 할 때 오히려를 넣을까 말까 하다가, 그죠? 오히려를 넣을까 말까 하다가 안 넣었어요. 이제 여기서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드리려고. 이 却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예상했던 결과와 반대되는 결과가 나왔을 때 그 뒤에 나오는 요 지금 요 错误가 우리가 예상했던 거랑은 반대된다라는 거를 이야기해 주기 위해서 써요. 그렇죠? 그래서 중국어로 써 있을 때 해석을 할 때는 상관이 없어. 그죠? 해석을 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한국어를 중국어로 바꿀 때 우리 한국어에서는 이럴 때 오히려나 도리어를 안 씁니다. 그렇지만 그걸 중국어로 바꿔줄 때는 항상 이게 살아나야 돼요. 그렇죠? 자, 요거 만약에 여러분들 하시는데 안 썼다. 그래도 오케이. 그죠? 자, 요렇게 쓰시는 것만 맞으시면 돼요. 그죠? 자, 이것은 의학적인 관점에서 말하자면 뭐 看 해가지고 보자면 해도 상관없고요. 是错误的, 잘못된 거다, 틀린 거다. 되셨죠? 자, 일단 오늘도 여기까지 5개 이야기 해봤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